사단법인 한국전문기자협회가 이일 한국프레스센터에서 협회 창립 이십일 주년을 맞아 제칠 회 한국전문인 대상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협회는 전문 분야의 공로를 널리 알리고 장려하기 위해 총 열아홉 개 부문 각 분야에서 업적을 남긴 전문인을 선정해 시상을 진행했습니다.
올해 전국에서 추천되신 수상자 여러분의 인품과 공적은 지금 수상에서 짤막하게 언급드린 내용보다도 앞으로 그 이상의 권위와 명예로서 사회적으로 더욱더 굳건하게 확립되시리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 바입니다.
정치 부문에서는 사선의 관록을 자랑하는 홍문종 국회의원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정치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돼야 되고 국민들에게 많은 기대와 그리고 기쁨을 줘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것 같아서 굉장히 죄송합니다. 더욱 열심히 하고 잘하라는 채찍으로 알고 더욱더 우리 대한민국 정치 발전을 위해서 또 에, 여러분들 에, 전문기자협회가 아, 추구하는 목표와 또 여러분들의 에, 이상을 실현하는데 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돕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성실한 의정활동을 통해 지역 발전에 기여한 각 지자체 의원들에게는 의정부문상이 주어졌으며 경기도의회 의정을 이끄는 정기열 의장이 기여한 바를 인정받아 광역의정부문을 수상했습니다.
어, 제가 경기도의회를 후반기에 이끌기 위해서 다섯 가지 시대적 가치를 제시했는데요. 자치와 분권, 연정, 경제 민주화, 그다음 문화예술, 그다음 평화, 이 다섯 가지 시대적 가치를 제시했는데요. 다섯 가지 시대적 가치를 실현함으로써 어, 우리 도민들이 자신의 맡은 역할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하면 자신의 꿈과 희망을 이룰 수 있는 그런 경기도를 만들어 달라는 뜻이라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우리 경기 행복 시대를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광을 우리 시민들께 돌리고 함께해 주신 의원님들과 시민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더욱더 열심히 하라는 격려의 상으로 알고 앞으로 남은 기간 열심히 의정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시상식에서는 정치와 행정 외에도 문화예술과 기업 부문에서 각자 탁월한 업적을 남긴 전문인들이 선정됐습니다.
특히나 전문인으로서 받게 되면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받음으로 또 저희들이 별역기에서 대표해서 받았음으로 인해서 별역기를 발전에 큰 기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그린나래 무용단은 그린 듯이 아름다운 날개를 가진 무용단이라는 뜻을 가진 한국무용 전문 단체로서 지금 많은 전통문화 예술 쪽에도 힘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전통무용뿐만 아니라 창작 작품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이제 커나가는 과정에 있는 무용단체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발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 너무 그 뜻깊은 상 받아서 너무 반갑고요. 저는 노래만 열심히 했을 뿐인데 이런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어, 대중들에게 어, 비전과 그리고 이상을 그리고 멋진 그 아름다움을 어, 갖는 그런 감성을 듬뿍 담은 그런 노래 많이 불러드리고요.
언론인으로 구성된 협회인 만큼 올해의 기자상을 누가 수상할지도 큰 관심을 모았습니다.
뭐 부족한, 부족한 저를 예, 큰 상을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합니다. 예, 앞으로 또 더욱더 열심히 국가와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국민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옳고 바로 그런 걸 성실히 이행할 수 있도록 기자로서의 사명을 다하겠습니다.
시상식을 주관한 한국전문기자협회 김창석 회장은 미디어의 진일보를 향해 공익 언론기관으로서 책무를 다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국전문기자협회는 전문 언론문화 창달을 위한 현직 기자를 비롯한 전문가들로 구성된 협회로 미디어 사업에 맞는 사회 공익활동을 전개하며 각종 대회를 개최하는 등 국가 발전의 초석을 다지고 있습니다. YBC 뉴스 윤지연입니다.